안녕하세요. 한국금시장그룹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육일 월요일 골드 가격 및 시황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오전 열 시 기준 환율은 천이백삼십오 점 팔영 원, 삼 점 칠오 그램 당 금 가격은 이십팔만 육천백십육 원, 은 가격은 삼천육백오십 원, 백금 가격은 십육만 육십일 원, 팔라듐 가격은 이십육만 오천삼백오십칠 원입니다. 금 가격은 천구백 달러 선을 돌파하며 지난 구 개월 만에 최고가를 기록하였습니다. 전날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는 시장 예상에 부합하면서 미국 인플레이션 압력의 추가 완화 가능성을 시사하였습니다. 미 연방준비제도의 금리 인상폭이 이십오 비피로 정상화될 가능성은 거의 확실시하였습니다. 시장은 오는 일월 삼십일에서 이월 일일 연방공개시장위원회의 이십오 비피 금리 인상 가능성을 구십사 점 이 퍼센트로 반영했습니다. 프리스티지 이코노믹스의 제이슨 쉔커는 씨피아이 보고서는 고물가 시대가 끝나감을 보여준다며 이는 연준의 추가적 금리 인상이 오래 남지 않았음을 시사한다고 분석했습니다. 이상 한국금시장그룹에서 골드 가격 및 시황을 알려드렸습니다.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 알람 설정을 하시면 매일 올라오는 골드 시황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